안녕하세요, 나마비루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에서는 지드래곤 전 여친으로 더 유명한 미즈하라 키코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키코는 미국인 아버지와 재일 한국인 어머니에게서 태어난 혼혈아입니다. 미국에서 출생하였기 때문에 미국 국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2003년 패션 잡지인 세븐틴에서 실시한 오디션에서 미스 세븐틴으로 발탁되며 얼굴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비율도 좋고 일본인들이 좋아하는 여리여리한 피지컬이어서 모델로 잘 활동하나 했는데 갑자기 모델 계약을 해지당하는 일이 있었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모델로 활동할 당시 그녀는 미성년자임에도 불구하고 술을 마시거나 흡연을 하고 있는 것을 블로그에 올렸다고 합니다. 미성년자 나이에 술과 흡연은 당연히 불법 행위였고, 이를 본 네티즌들이 블로그에 댓글을 올리자 적반하장을 시전합니다. 너나 적당히 좀 해줄래? 하고 싶은 말만 하고 말이야. 그런 걸로 내가 쫄 것 같냐? 너 같은 팬이면 나도 됐어. 라고 올렸다고 합니다. 당시 14살이었는데 중2병이 굉장히 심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일로 사람들이 세븐틴 편집부에 항의 전화를 했고 결국 계약 해지가 되었다는 후문입니다. 보통 잡지 모델에 이 정도 반항이면 보수적인 일본에서 다시 안 쓸 것 같기도 한데 2007년 잡지 BB의 모델로 활동을 시작합니다. BB에선 세븐틴 시절의 모습은 있었지만 어른스러운 느낌을 뽐내죠. 2010년에는 마키야의 전속 모델이 되며 활동을 지속하는데요. 잡지에 차례차례 나오며 모델로 자리 잡나 했지만 연기자로까지 활동 영역을 넓혔습니다. 키코가 연기자로서의 면모를 뽐낸 건 무라카미 하루키의 상실의 시대를 원작으로 한 영화에서 주인공을 연기하면서부터입니다. 잡지 모델을 뛰어넘어 여배우를 향한 발걸음을 내딛기 시작했는데요. 그녀가 연기했던 미도리는 밝음 속에서도 상실감과 외로움을 표현해야 하는 까다로운 역할이었지만 연기 경험이 전무한 신인인 것에 비해 호평을 받았습니다. 영화는 원작을 반도 못 담았다며 많이 까이긴 했지만 유일하게 미즈하라 키코만은 캐스팅 성공이란 말을 듣습니다. 그 후 여러 영화와 드라마에 출연하며 연기자로서 활동 영역을 넓힙니다. 2014년엔 실연 쇼콜라티에라는 드라마에 출연하고 있었는데요. 마침 그해 한참 잘 나가던 빅뱅의 G드래곤과 열애설이 터지죠. 아마 이 스캔들을 계기로 우리나라에선 더 유명해진 것 같습니다. 둘은 2010년도부터 열애설이 났는데 그때는 부정했었죠. 결정적이었던 건 2014년 10월 디스패치가 두 사람의 이태원 데이트 현장을 찍은 사진을 공개하면서부터인데요. 당시 보도에 따르면 둘은 청담동의 라운지바에서 지인의 파티에 참석해 주위의 시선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입맞춤을 하는 등의 애정 표현을 해 눈길을 끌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러 장의 사진을 공개했죠. YG 측은 친구 사이일 뿐이라곤 했지만 키코는 지드래곤과 사귀는 티를 슬쩍슬쩍 내면서 팬들에게 따가운 눈초리를 받기도 합니다. 디스패치는 지드래곤과 키코가 2010년 지인의 소개로 만나 4년간 서로의 생일과 크리스마스 등을 함께 챙겼다고 전했죠.
그렇게 잘 만나나 싶었지만 결국 둘은 결별합니다. 하지만 결별한 지 얼마 안 된 2015년 11월엔 배우 노무라 슈헤이와의 열애설이 보도됩니다. 두 사람은 패션 잡지 촬영에서 인연을 맺어 연인으로 발전한 것으로 알려졌죠. 그 후 일본 주간지에서 키코가 노무라의 생일에 고급 호텔에서 하룻밤을 지내고 나오는 사진을 보도하며 결혼설까지 수면 위로 떠올랐으나 2018년 10월에 결별했다는 기사가 나옵니다. 여담인데 그 뒤에 노무라는 시부야의 의류 매장에서 근무하는 20대 초반의 금발 미녀와의 열애설이 났습니다. 같이 클럽과 호텔에 가는 모습이 여러 번 보도되기도 했죠. 제 생각엔 키코나 노무라나 엄청 자유분방하고 남 신경을 안 쓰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암튼 우리나라에서 그녀가 비난을 받은 이유는 따로 있었는데요. 과거 미즈하라 키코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인증하는 사진을 게시한 적이 있죠. 이에 한국과 중국 팬들의 비난이 거세지자 처음에는 신사 참배를 다녀왔다는 멘트만 삭제하고 그냥 사진만을 다시 올려두었죠. 하지만 논란에 결국 삭제했다고 합니다. 또 미즈하라 키코는 일본 전범기인 욱일생천기가 있는 사진에 좋아요를 누르기도 했는데요. 뭐 아무것도 모르고 그랬다고는 할 순 있지만 역사 인식은 제대로 정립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 그녀지만 인종차별이나 미투 등 사회적 이슈에 대해서는 목소리를 내는 편인데요. 2018년 한 사진작가로부터 강압적으로 사진 촬영을 당했다고 폭로한 모델을 보고 키코는 자신의 경험을 고백하며 미투 운동에 지지를 보냈습니다. 그녀는 나도 20대 초반 광고 촬영에서 손으로 가슴을 가리고 사진을 찍었는데 그때 많은 남자들, 약 20명 정도의 직원들이 스튜디오에 있었고 그들에게 촬영을 보여주고 싶지 않다 했지만 사진을 확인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이유로 거절당했다며 결국 일이라서 거부할 수 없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알몸을 보이는 환경에서 촬영을 당했다고 털어놨습니다. 17년도엔 어머니가 한국계란 이유로 SNS상에서 일본 우익 네티즌들로부터 혐한 테러를 당한 적도 있는데요. 그녀가 출연한 맥주 광고에 일부 우익들이 미즈하라가 자이니치, 즉 재일이라는 점을 지적하며 모델로 써서는 안 된다고 얘기했죠. 미즈하라가 반일 배우라고 지칭하는 글도 이어졌습니다. 이에 키코는 어떤 국가에서 태어나도 어떤 국가에서 자라나도 모두가 지구인이라는 것에는 변함이 없다며 불편한 심정을 밝혔습니다. 2020년엔 재일 한국인을 향한 혐오 표현에 대한 대책을 촉구하며 서명운동을 독려하기도 했습니다. 제일 최근인 지난 4월엔 누드 전시회도 열었는데요. 친구와 떠난 여행에서 키코는 모든 것을 벗어던지고 자연의 모습으로 돌아간 것을 기념하려고 사진을 찍었다고 합니다. 이후 이 사진을 엮어 사진집을 발간하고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애초에 화보집으로 낼 예정은 없고 추억을 위해서 촬영한 것이었는데요. 벌거벗고 맨발로 바위를 오르거나 초원을 달리거나 온천물에 둥둥 떠보기도 하고 설산에서 뒹구는 등의 모습이 있죠. 키코는 비로소 자연과 일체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녀는 나체나 외설적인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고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다양한 방식이 있어도 좋겠다라며 전시회의 의미를 말합니다. 뭔가 자유분방하고 일관성은 없어 보이는 그녀지만 중딩 때부터 지금까지 하고 싶은 것을 즐기는 태도 하나는 일관성이 있어 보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